네, 안녕하세요. 밤에 함께하는 스포츠입니다. 자, 오늘 월요일 아침입니다. 6월 16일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됐습니다. 프로토 승부식 72회차 월요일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오후에 아무런 경기가 없습니다. 새벽 4시에 시작되는 클럽 월드컵 두 경기 말씀드릴 겁니다. 첼시, LAFC, 그리고 보카 주니어스, SL 벤피카, MLB 두 경기, 워싱턴, 콜로라도, 뉴욕 양키스, LA 엔젤스에서 4경기 말씀드릴 겁니다. 참고들 하시고요. 자, 어제 끝난 축구 승무패 1등이 2월 됐습니다. 확인을 한번 해보시면은 1등이 2월 됐고 2등도 2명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상당히 좀 어려웠던 회차였기 때문에 등수 하나만 들면 돈이 좀 나올 수 있는 그런 회차라고 보여졌고, 3등도 280만원, 4등도 60만원 정도 돈이 나왔기 때문에 어제 경기는 상당히 어려웠지 않나 보여지고, 회차 좀 더 집중력 있는 모습으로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 경기 첫 번째 경기 들어가기 전에 구독 그리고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첫 번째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첼시, LAFC 지금 배당이 1.2, 6.00, 13.00에서 차이가 좀 많이 납니다. 결국은 리그 차이가 좀 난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첼시야 다들 아시는 EPL 소속이고 LAFC는 MLS 소속입니다. 새벽에 끝난 경기였죠. 바이에른 뮌헨 대 오클랜드 FC 같은 경우는 10대 0의 대승을 바이에른 뮌헨이 거뒀습니다. 그만큼 확대 개편, 32개국으로 확대 개편된 최근에 클럽 월드컵 조금은 수준 차이가 나는 팀들 간의 대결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두 팀의 상대전적 한 번도 없습니다. 첼시 같은 경우 최근 3연승 거두고 있죠. EPL 마무리를 잘했습니다. 노팅엄 그리고 맨유에게 승리를 거뒀고, 그리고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에서도 4대1로 승리를 거두면서 마무리를 잘했던 첼시이기 때문에 자, 이번 경기 LAFC전 나쁘지 않은 흐름을 이어질 것 같고요. 자, LAFC 같은 경우도 MLS에서 좋은 모습을 유지하고 있고 클럽 월드컵에서 아메리카에게 2대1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첼시에게 전력상 좀 떨어지는 면이 있고, 그리고 중원에서 첼시보다는 좀 약세의 그런 모습을 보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첼시가 최근에 경기를 보면은 수비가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실점을 잘 하지 않는 그런 모습 속에서 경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LAFC 같은 경우 수비가 좀 흔들리는 모습도 많이 보이고 있고, 매경기 실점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상태에서 공격력이 강한 첼시에게 좀 힘든 경기를 할 것 같고, 이번 경기 첼시가 공격적인 흐름의 우세를 갖고 간다면은 충분히 승리할 수 있는 경기라고 보여집니다. 홈승 한번 예상을 해보고요. 자, 그리고 언더버 같은 경우는 첼시 단독으로도 3골 이상 가능하지 않겠나 싶습니다. LAFC가 수비가 강한 팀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첼시가 홈에서 첼시가 2골 이상 가능할 것 같은 경기 오버 배당 노리신 분들은 핸승까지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첼시, LAFC 경기는 홈승 오버 핸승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17번 보카 주니어스 대 벤피카 경기입니다. 지금 배당이 4.75, 3.75, 1.70에서 벤피카 정배당을 받고 있습니다. 자, 두 팀 상대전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보카 주니어스 같은 경우는 아르헨티나 리그 소속 프로팀이고 벤피카는 포르투갈 리그 소속입니다. 일단 리그 차는 그렇게 크게 나지 않는다고 보여집니다. 자, 보카 주니어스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런 클럽 대항전이라든지 이런 부분 정말 오랜만에 출전하고 있습니다. 2007년도 출전하고 오랜만에 출전하기 때문에 상당히 좀 공을 들이는 그런 모습인데, 클럽 월드컵이 32개국으로 확대 개편되면서 보카 주니어스가 출전할 수 있는 기회를 잡은 것 같고요. 벤피카 같은 경우는 뭐 꾸준하게 챔스라든지 또 유로파에 단골로 나온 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최근 5경기 보시면은 보카 주니어스가 4연승입니다. 아르헨티나 프로리그에서 좋은 모습을 유지하고 있고 뭐 공수 밸런스가 좀 맞는 그런 모습인데, 전반전보다는 후반전에 좀 체력적인 부담이 있는 걸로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벤피카 같은 경우는 3승 2무, 최근 두 번 경기에서 1대1 두 번의 무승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벤피카 같은 경우는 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유로파라든지 챔스에서도 자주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챔스에 나와서도 나름 더 경쟁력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강팀과도 많은 경기를 하고 있는 벤피카입니다. 자, 올해도 챔스 경기 바르셀로나에게 두 번 다 졌고, 하지만 뭐 모나코 경기에서는 또 좋은 모습이었고, 또 유벤투스 또 흐름이 나쁘지 않으면서 또 승리를 한 경험도 있습니다. 이렇게 챔스라든지 유로파에서 강팀과의 경기도 상당히 좋은 모습을 유지하고 있는 벤피카이기 때문에, 자, 오랜만에 이런 클럽 월드컵에 나오는 보카 주니어 상대로는 좀 더 좋은 모습을 기록할 것 같고, 또 이 경기가 중립 경기입니다. 중립 경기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벤피카 입장에서는 흐름을 갖고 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반보다 후반에 체력적인 약한 모습을 보여주는 보카 주니어스 상대로 벤피카가 좋은 모습을 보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경기 홈패 예상을 해보고요. 자, 언더바 같은 경우는 두 팀 다 공격력은 뭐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한 골 이상씩은 기록할 수 있는 경기 오버 배당 누르신 분들은 벤피카가 2대1 또는 뭐 3대2 정도 승리 예상하면서 햄무까지 가져가시는 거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카 주니어스 벤피카 경기는 홈패 오버 햄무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26번 워싱턴 대 콜로라도 경기입니다. 지금 배당이 1.50, 2.65에서 워싱턴이 정배당을 받고 있습니다. 워싱턴이 30승 41패, 승률 4할 2푼 3리, 동부지구 4위, 콜로라도 14승 57패, 승률 2할이 안됩니다. 1할 9푼 7리, 내셔널리그 서부지구 5위, 내셔널리그에서 약팀과의 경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최근 5경기 워싱턴이 5연패 기록하고 있고 콜로라도가 2승 3패를 기록하면서 최근의 흐름인 워싱턴이 좋지 않습니다. 자, 콜로라도 같은 경우는 직전 애틀란타전 원정 승리 10대1로 거뒀습니다. 오랜만에 많은 득점을 내면서 승리를 거뒀는데, 자, 이번 대결에서는 선발 싸움에서 워싱턴이 좀 더 유리해 보입니다. 자, 워싱턴 선발 제이콥 선수입니다. 5승 3패 4.21 방어를 기록하고 있고 평균적으로 한 6이닝 정도 투구를 하고 있는 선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콜로라도전 한 번 등판이 있었고요.
자책점 2.84 기록하면서 상당히 좋은 모습 속에서 승리 투수가 됐습니다. 자, 콜로라도 선발 투수가 팜키스트입니다. 4패 만에 기록하고 있고요. 방어율 7.77, 이닝 5이닝 정도 투구를 하고 있는 모습, 볼넷이 좀 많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경기 선발 싸움에서 워싱턴이 좀 더 유리한 경기를 펼칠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콜로라도가 올 시즌 원정에서 특히 2연승 거두는 확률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 경기 모든 면에서 워싱턴의 우세가 점쳐집니다. 워싱턴의 승리, 홈승 예상을 해보고요. 자, 언더 같은 경우는 워싱턴도 최근에 득점력이 좀 떨어지는 모습이고, 콜로라도가 직전 10점을 냈지만 이렇게 10점을 내는 경기가 이어지는 확률이 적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는 언더까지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워싱턴, 콜로라도 경기는 홈승 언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37번 뉴욕 양키스 LA 엔젤스 경기입니다. 지금 배당이 1.50, 2.65에서 뉴욕 양키스 정배당, 앞에 거와 해외 배당은 동일하게 배당이 좀 떨어져 있습니다. 자, 뉴욕 양키스 41승 28패, 아메리칸 리그 동부지구 1위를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고요. LA 엔젤스 33승 37패, 아메리칸 리그 서부지구 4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근 5경기 뉴욕 양키스, LA 엔젤스 두 팀 다 2승 3패를 기록하고 있고, 최근에 뉴욕 양키스가 보스턴에게 계속해서 약한 모습을 보이면서 3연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뉴욕 양키스가 보스턴만 만나면은 최근 어려운 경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자, LA 엔젤스도 지금 3연패 빠졌습니다. 볼티모어에게 sweep패를 당했기 때문에 두 팀 다 연패를 끊어야 되는 그런 모습이고, 자, 오늘 선발 투수 뉴욕 양키스에서는 클라크 슈미츠 선수입니다. 3승 3패 3.60 방어를 기록하고 있고, 평균 6이닝 정도 투구를 하고 있는 모습이고, 볼넷이 좀 더 많습니다. 자, 볼넷이 조금 나오고 있는 선수고, LA 엔젤스전 상대 등판 경기가 있습니다. 엔젤스전 등판 기록이 있고 6이닝 던지면서 실점 없는 모습 속에서 승리 투수가 됐습니다. 상당히 LA 엔젤스전에서는 상당히 좋은 호투를 펼쳤던 클라크 슈미츠 선수입니다. LA 엔젤스에서는 소리아노 선수입니다. 4승 5패 3.86 기록하고 있고, 이닝도 6이닝 정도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 볼넷도 마찬가지 조금 많습니다. 소리아노 선수도 볼넷 삼진 비율이 이렇게 좋은 편은 아닙니다. 뉴욕 양키전 등판 기록은 없고요. 자, 그래서 이번 경기가 두 팀 다 3연패에 빠진 상황에서 연패를 끊어야 되는 입장이고, 선발 투수 싸움에서도 뉴욕 양키스가 좀 더 낫습니다. 그리고 홈경기 뉴욕 양키스라면은 좀 더 파괴력 있는 공격력을 기대해보면서 이 경기는 뉴욕 양키스의 승리, 홈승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자, 언더 같은 경우는 두 팀 선발 투수가 2, 3점 정도씩은 줄 수 있는 투수들이기 때문에 불펜까지 감안한다면은 오버가 날 확률이 많습니다. 뉴욕 양키스 엔젤스 경기는 홈승 오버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프로토 승부식 72회차 월요일 경기 4경기 말씀드렸습니다. 참고들 하시고요.
오후에는 아무런 경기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좀 더 편안한 오후 되시고 새벽에 있는 경기들 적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내일 아침 프로토 승부식 72회차 수요일 경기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